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시간에 에버소울 어, 전선 중에 지금 십삼 스테이지 십삼 다시 이십 스테이지에서 좀 고생을 해가지고 지금 방금 깨긴 했는데, 거기서 제가 알게 된 사실이 좀 공략하는 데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어, 영상 올려봅니다. 일단은 제가 이제 전체는 못 찍었어요. 근데 하도 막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막 제대로 녹화를 못 했는데, 일단 보시면은 일단은 저는 이런 식으로 얘한테 대응을 했습니다. 얘가 저 랩이 뭐 백구십삼이에요. 그리고 뭐 전투력도 삼십만이 넘어가고 저는 뭐 전투력은 거의 이십삼만 밖에 안 되는데, 거기다 이 조합 자체도 아주 안 좋습니다. 이게 아드리안이 있고 또 캐서린이 있고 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얘 탈리아가 투, 투 힐러 조합에다가 또 탱커가 아드리안이면은 이게 뭐 진짜 힘든 조합이거든요. 그, 그리고 여기 또 르네도 있고 얘 근접 딜러고 얘 근접 한 방이 셉니다. 그리고 얘 그 셰리도 셉니다. 이 그 전체 딜은 아닌데 자기 앞쪽으로 이제 이 방사형 이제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나가는 약간 일종의 직선형 비슷하게 나가는 그 화염 데미지를 쏘는데, 거기에 그 몰려있는 앞라인, 앞라인이 녹거나 끌려간 아드리안한테 끌려간 애가 녹기 쉽습니다. 쟤 때문에. 일단 아, 아주 안 좋은 조합인데 제가 뭐 여러 번 시도했는데 다 깨졌어요. 지금 그나마 이제 가능성을 본 게 이 곰돌이 백육십일짜리, 이거 제 건 아니고 이제 그 친구 거를 빌렸습니다. 그래도 빌려와도 백육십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, 랩차도 나고 이 곰돌이가 있, 있어도 되게 힘들었어요. 근데 여, 제가 왜 여기서 해답을 찾았냐면은 이 곰돌이가 진짜 이게 아드리안의 해답입니다. 이게 얘 자기가 처음에 피를 딱 빼면서 늦게 출발하거든요. 다른 애들 후다닥 나가는데 얘는 한, 한 박자 자기 이제 버프하느라고 자기 힐, 그 피 깎느라고 한번 탁 쉬었다가 나가요. 그러는 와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이 아드리안도 얘도 근접 딜러이기 때문에 뒤에 있다가 앞으로 이렇게 튀쳐, 뛰쳐 나옵니다. 근데 이쪽으로 뛰쳐나와요. 이쪽 위쪽 상단으로 뛰쳐나오면서 이 곰돌이하고 붙게 됩니다. 근데 곰돌이가 자기가 이게 한 박자 늦, 늦게 나오면서 얘가, 얘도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. 얘도 시간이 걸리잖아요. 이제 앞쪽으로. 그래서 딱 조우하는 시간이 딱 맞아요. 딱 맞으면서 얘가 나가면서 그 공격 중에 이게 딱 치면은 스턴 기 넣는 뭐 얘가 있을 거예요. 기술. 그거 맞으면은 얘가 안 끕니다. 못 끌어요. 그래서 이 힐러, 이 두 마리의 그 딜러가 아무도 안 끌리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거든요. 제가 그걸 보고, 아, 이, 일단은 가능성이 있다. 다른 조합으로 하면은 무조건 끌려가면서 뭐 안 되더라고요. 이, 이 클로이가 있어도 도발도 이렇게 먹히도, 먹혀도 끌고 하여튼 어떻게 해도 안 됐는데, 이 곰돌이가 얘 지-, 담당 일진입니다. 진짜 이 아드리안. 그래서 이쪽으로 딱 상단 올 때 얘가 늦게 튀어나가면서 나가면서 탁 스턴 걸어가지고 안 끌려요. 그러면 이제 해볼만 하게 된 거죠. 다 안 죽었으니까. 그러면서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얘가 이렇게 일, 대치된 상황이면 안 돼요. 이렇게 대치된 그 아드리안이 얘가 이게 곰돌이하고 일 대일로 붙어가지고 대치된 상황이 아닌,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진행을 시켜볼게요. 여기는 깨진 건데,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와가 딱 하면서 땅 하면서 얘하고 붙었죠. 그러니까 안 끌, 안 끌지요. 아드리안이 조, 여기가 중요합니다. 요렇게 하다가 이 크로이 도발을 맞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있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와줘야 돼. 그래야지 얘가 힐을 덜 받, 덜 받습니다. 요 안쪽에 서 있으면은 이 누구야, 이 캐서린 때문에 히, 힐을 받고 막 얘, 얘한테도 받고 해서 뭐 우리가 딜러도 효용이 없는데, 요쪽에서 딱 요쪽으로 넘어오면은 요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요쪽으로 넘어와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 캐서린하고 떨어지는 게 중요하고, 그 상태에서 곰돌이가 크리를 터트려 갖고 얘 좀 피를 한 반피 이상 뺍니다. 그 상태에서 이제 그 누구야, 메피 궁이 돌아올 때 메피 궁으로 이게 하-, 그냥 컷이 나면은 이기는 겁니다. 이기는 건데 일단은 한번 보세요. 근데 그 여기서 또 한 가지 그 또 하나 엄청난 조합이 나오는데, 일단은 여기서 시, 이건 실패한 겁니다. 이제 한 가지 발견한 거죠. 이제 아, 곰돌이로 하면은 아리, 아드리안이 안 끌게 할 수 있구나 하고, 아드리안이 이쪽 위치로 와야지 궁으로 녹일 수 있다는 것까지 알게 된 거예요. 여기까지는 이제 일 차적으로. 그래가지고 땅 해갖고 이렇게 좀 피 빼고 이렇게 딱 연계로, 이건 지금 얘 잘못 쓴 거, 이거 탈리아 궁 쓴 건데 이거는 이제 실패한 영상입니다. 하여튼 이게 구조를 보시라고 이제 이거는 한 거고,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탈리아 가지고 했는데 안 됐어요. 근데 여기서 탈리아를 뭘로 바꿨냐면 딴 걸로도 많이 바꿔봤거든요. 백육십으로 올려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무슨 그 비비안으로도 넣어보고 무슨 다른 애들 이제 강한 딜러들 라이아도 넣어보고 했는데 안 됐거든요. 근데 여기다 뭘 집어넣냐면은 클라라를 넣습니다. 의외죠. 탈리아, 이 탈리아도 힐러인데 얘 가지고도 안 됐는데 클라라가 될까? 됩니다. 돼요. 왜냐? 왜냐하면은 그래서 사람들이 클라라가 이게 진짜 일 티어라고 이제 저도 티어 배울 때 아우 클라라가 일, 일 티어지 별로 아닌가 했는데 아니에요. 클라라 일 티어 맞아. 맞아. 맞, 맞습니다. 이게 특히 피브이피는 모르겠는데 피브이이 컨텐츠 이제 전선 밀기 할 때는 와 이게 어, 하여튼 클, 이 탈리아 대신 클라라를 넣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걔는 이제 그 전사 스타일이기 때문에 요 탈리아는 여기 서 있는데 클라라는 이쪽 앞으로 이렇게 여기 만약에 사이드에 배치하면은 이렇게 또룩 이렇게 앞으로 뛰어쳐 나갑니다. 나가면서 탈리아, 이 상대 탈리아를 상대해요. 근데 클라라가 웃긴 게 평탄과 뭔가가 뭐 기술인지 모르겠는데 그게 상대를 넉백을 시키면서 뒤로 물러나게 해서 기절 비슷한 걸 계속 시킵니다. 그러니까 탈리아 힐을 잘 못해요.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얘네가 힐이 잘 안 들어오죠. 그러면서 얘를 하여튼 탈리아가 얘를 자, 담당일질 둘이서 곰돌이는 아드리안을 잡고 있고 탈, 클라라는 탈리아를 잡-, 갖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 저는 얘를 녹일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고 더 중요한 거는 그 클라라가 아니면은 이 곰돌이가 얘를 죽여도 만약에 곰돌이하고 이 누구냐 메피 둘이 딜러가 아드리안을 순삭을 시켜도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클라라가 없을 시에는 이 얘가 계속 힐도 주는 것도 주는 거지만은 이 누구야 이 셰리가 녹입니다. 그 광역으로 땅 기술 써가지고 이 곰돌이 피가 쭉 빠져. 얘 죽이는 순간 조금 있으면 얘, 얘한테 얘 그 쿨이 돌거든요. 해갖고 탁 해갖고 곰돌이가 죽어요. 그러면 도루묵이야. 곰돌이가 살아있어야 됩니다. 일단은 그, 그래서 클라라가 중요합니다. 왜 클라라 뭐냐? 패시브가 뭐냐면 그 아, 방어막, 물리방어막을 그 육십, 백육십일에 이십팔 퍼센트 올려요. 그래서 곰돌이가 삽니다. 얘 맞고도 이, 얘 거 이제 땅 죽이고 얘 아드리안 죽인 다음에 이 셰리 쿨 돌아서 땅 쐈을 때 원래는 다 죽었거든요. 그래서 우린 일 대일 교환밖에 안 됐어요. 근데 그 클라라가 들어가면서 얘를 계속 그 힐 못, 못 넣게 방해하면서 힐도 주고 하면서 뭐 패시브로 방어반 그 올려주니까 곰돌이가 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는 끝이죠. 곰돌이 살아남았고 이제 사 대 오 됐으니까 <laughs> 그때부터는 끝, 끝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끝나는 연사까지 이제 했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. 어, 이거 아니고, 어, 이거구나. 어, 여기서 이제 제가 하도 하다가 이제 어? 깰 것 같다 해갖고 딱 녹화를 시작했는데 여기 살았죠. 다 살은 겁니다. 곰돌이가 살았어요. 클라라 때문에. 그러면 이제 끝났죠. 뭐 이제 곰돌이가 살고 우리 딜러 둘 다 살고 다 살았기 때문에 뭐 사 대, 사 대 오는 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쿵쿵쿵 쏘고 하면은 애들 다 이제 녹는 거죠. 이제 순삭됐죠. 곰돌이 발바닥에. 그 사람들이 왜 곰돌이와 클라라가 좋다고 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스테이지입니다. 이게 십삼 다시 이십 스테이지. 진짜 다른 조합으로 해도 못 깼었는데 친구 백육십일 곰돌이 빌려와가지고 지금 깨는 영상입니다. 딱. 아, 곰돌이하고 클라라가 <laughs> 계속 클라라가 얘 물고 있죠. 그러니까 얘가 탈리아가 제대로 뭐 역할을 못했어요. 그러니까 곰돌이하고 클라라 조합이 좋습니다. 이게 아, 새로운 저는 발견인데 클라라와 곰돌이가 아주 잘 맞은, 잘 맞아요. 그러니까 클라라, 캐서린, 곰돌이 이렇게 도라 이렇게 셋이 진짜 아주 찰떡궁합입니다. 일단 제가 십삼 다시 이십 어우, 여기서 고생하다가 십삼 다시 이 스테이지 이제 해가지고 한번 올려봤습니다.
혹시 졸려?